이제 사 번, 이 페이지 사 번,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소식인데요. 저는 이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수술 없는 성별 정정, 여성 안전권 프라이버시권을 침해하는 거죠. 자, 보세요. 대법원이 검토하고 있는 내용인데 뭐냐면 트랜스젠더 성별 정정 시 성전환 수술 확인서 제출 지침을 폐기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지금 남자의 몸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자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내가 성전환 수술을 하지 않아도 이 여, 남자로서의 생물학적인 모든 그, 어, 내 몸을 내가 가지고 있어도 여자로 이 주민등록에다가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생물학적인 이 특징을 가지고 내가 여자가 됐어. 그럼 나는 어디를 갈 수 있어요? 여탕 갈 수 있고 여자 화장실 갈 수 있고, 어. 여자들이 가는 곳에 다 갈 수 있어. 그런 여자가 여자 목욕탕에 들어오면 우리 하태순 집사님은 어떻게 하랍니까?
신고해야죠.
신고해? 신고해 안 된다니까 이게 해버리면.
싸워야죠.
이게 이걸 통과시켜버리면 신고가 안 돼. 왜냐하면 법적으로 그게 허용이 돼버리니까. 심각한 문제지.
미친놈들 사람.
예? 그걸 검토하고 있다는 거야, 대법원이. 도대체 무슨 얘기냐고 이게. 어? 아, 이해가 안 돼요 정말로. 왜 이런 대법원에 있는 사람들은 좀 어떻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서구에서요, 여자 화장실, 여자 탈의실, 여자 교도소 이런 데서 생물학적 여성들이 남성의 생식기를 유지하고 있는 트랜스젠더 여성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어처구니없는 사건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생물학적으로 남자니까 남자의 그 모든 그, 어? 성기도 가지고 있고, 어? 모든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자가 됐으니까 성욕도 그대로란 말이에요. 근데 법적으로 여자 화장실, 여자 목욕탕 막 갈 수, 여, 이 사람들이 또 교도소 가면 여자 교도소로 갑니다. 성별이 여자가 돼 있으니까. 그 여자들하고 같이 들어 섞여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힘이 세겠어요? 여자들이 힘이 세겠어요? 이 사람들이 힘이 세지. 실제로 남자의 몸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자들 두드려 패고 막 성폭행하고 한다는 거야. 이런 법을 만들자는 거야, 대법원이 지금. 나 신기해요, 정말.
신기한 게 아니라 미친 지랄하고 있는 거야.
미친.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이게. 응? 그러니 우리가 기도 안 할 수 있냐고. 이것은 법으로 만들겠다는 거니까.
아니 그런 것들을 우리 참 대부분을 만들 판사를 만들어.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병역 기피 수단으로 쓰일 수도 있겠죠. 어. 군대 가기 싫으면 우리 재혁이가 군대 가기 전에, 아이, 걔 군대 가기 싫으네. 나 여자로 만들어야지. 나 여자입니다. 그 성별 정정해버려 그냥. 그럼 군대 안 가잖아. 징집이 안 되잖아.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어?
아니지.
또 캐나다에서는요, 자동차 보험료를 절약하기 위해서 성전환 수술 없이 남성에서 여성으로 법적인 성별을 변경한 사례도 있대. 이 캐나다 같은 데는 성전환 수술 안 해도 성별 정정을 해주는 거예요. 와, 기가 막히죠. 어떻게 사람이요, 여기까지 왔나 몰라. 태어난 성을 갖다 바꾸려고 그래, 이제.
그냥 가려고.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우리 젊었을 때는. 절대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 죽어도 할 수 없는 거는 성, 성을 바꾸는 거다. 내가 남자인데 어떻게 여자가 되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 지금은 어때요? 바꿀 수 있다는 거야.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작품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바꿔버리겠다는. 이건 누구를 대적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겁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어, 이낙연 씨가 새 정치 세력을 만들겠다고 나와서 지금 하고 있죠. 이게 정치적인 내용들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대한민국이 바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육 번 보게요. 자, 지난 정권 때 코로나 집합 금지를 엄청나게 많이 했죠. 그래서 심지어 교회들이 고발을 당해가지고 벌금도 물고 막 그랬어요. 이것이 과연 적법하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 재판을 걸었는데 항소심까지 이제 올라갔을 때 말하자면 집합금지가 적법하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대법원에 상고를 해놓은 겁니다. 근데 대법원의 상고를 이십이 년 오월부터 사건을 심리하고 있는데 아직 결론이 안 났어요. 그래서 교회 측 대리인이 누구냐면 김신이라고 하는 전 대법관이 맡아서 지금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정부 조치를 위법한 것으로 인정한다면 집합금지로 불이익을 당한 교회들의 손해배상 소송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 정권은 이, 이 코로나를 정치적으로 이용했습니다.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지금 정권은 과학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지금도 코로나 환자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발표도 안 합니다. 그리고 영업 막 폐쇄하고 막 정지시키고 어? 뭐 제한하고 그렇게 안 합니다. 어? 마음껏 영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근데 문제가 생깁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죽어가고 있나요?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의학적으로 접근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였는데 정치적으로 접근하니까 막 굉장히 어렵고 막 무서운 일이 되고 말이죠. 막 어? 자살하는 사람들이 나왔잖아요. 영세업자들, 어? 그 가게하고 막 하는 사람들이 가게가 안 되고 빚은 막 늘어나고 하니까 다 죽어버리고, 응? 다 망하고 이런 일이. 그러니까 결국은 보세요. 원자력을 중단시키고 이렇게 코로나로 집합금지를 시키고 영업 제한시키니까 어떻게 돼요? 경제가 마비됩니다.
여러분, 원자력은요, 전기, 이게 우리가 집에서 전기불 켜는데 조금 지장이 있겠구나, 이 정도가 아닙니다. 첨단 산업들, 반도체 산업 이런 거는요, 전기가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원자력 발전을 딱 폐쇄시켜버리면요, 그 막대한 전력을 공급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반도체 산업이 무너집니다. 첨단 산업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요? 농업국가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경제가 완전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원자력을 이렇게 억압시켜 놓은 것은요, 대한민국 경제를 어떻게 하겠다? 북한처럼 진짜로 완전히 그지 나라 만들겠다는 그런 구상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이다. 무지무지하게 무서운 일을 저지른 겁니다, 지금. 우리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이, 이 정권 돌아와가지고 이제 겨우 그걸 다 복원시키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 교회도 전기요금이 이번 달에 보니까 작년보다요, 전기 쓴 양은 더 적어요. 근데 전기요금은 훨씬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많아서 왜, 왜 많아?
그죠? 많이 나와. 전기요금 좀 올라갔어요. 왜?
더블 더블
왜? 지금 원자력을 이렇게 망가뜨려 놔버리니까 어, 한전이 지금 빚더미에 앉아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요금 안 올리면은 전기 생산을 못한다 이 말이야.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어? 지난 정권 때도 한전이 얘기했대요. 아홉 번이나 얘기했대요. 전기요금 올려야 된다. 근데 여론이 안 좋아질까봐 못 올리게 한 거야. 그러니까 어디만 빚을 져요? 한전만 망하게 된 거예요. 어? 그 이 정권 와가지고 이제 보니까 도제태가 너무나 골마 터지고 썩었어. 큰일 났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원자력 복원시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복원시키면서 전기요금도 조금씩 올려가면서 한전을 살려야 될 거 아니야. 그죠? 한전이 무너지면 대한민국 어떻게 돼요? 아니, 전기가 없어지면 산업은 저리 가라고 우리 집부터 냉방되고 다 얼어 죽어. 그죠? 이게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어. 얼마나 무서운 짓을 저질렀는지 몰라요. 이 심각성을 모르고 지금도 그냥 하, 정말. 그리고 뭐 지금 윤석열 정부 보고 뭐 무능하네, 무슨 뭐 독재네 이런 소리를 하는데 도대체 가당키나 하냐 이 말이야. 뭐가 무능해, 뭐가. 말해보라 이 말이야. 말해봐. 구체적으로. 어? 부자 만들어주고 있고, 어? 무너진 경제 다시 세우고 말이지. 어? 자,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우리 찬양하면서 또 기도합시다. 너 시험을 당해 멈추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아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잘 이기는 자는 상 주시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주시리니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아멘 아멘. 마귀들과 싸울 자 합시다. 마귀들과 싸워 벗은 형제여 심판날과 멸망 내가 섰는 눈앞에 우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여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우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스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또 승리하리라.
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절망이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절망이 성령 승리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 지금 우리도 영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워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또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 승리 하나님 앞에 우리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